내가 갖고자 하는 게 조금 들어오는 한 해가 될 것이고요.
음.
인간을 갖다가 조금 내가 이걸 갖다가 인맥을 쌓아야 되겠다.
음.
그러면서도 인맥을 조금 쌓아서 가셨던 분들도 많으시고요.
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우리 오십오 세가 되신 우리 닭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 하반기 운세 자세히 알아보기 앞서서 우선 이분들은 이 오십오 세라는 나이까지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달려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네. 이분들은 남한테 어쨌든 손해를 보질 않아요.
음.
그리고 내 거를 갖다가 좀 가져가시는 경향이 있으시고 저축이라는 것도 좀 잘하시고 내 거는 남한테 뺏기면 안 돼 이러시면서 사실 거예요.
어. 어.
근데 내 형제나 일신이나 내 부모한테는 그래도 효자 효녀들이 많으실 거고요.
음. 음.
내가 무언가를 벌어서 내 집안 식구들한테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내가 이걸 가지고 내가 갖고 있던 걸 내 집안 식구들한테 이렇게 나눠주는 건 좋아하지만 남들하고는 조금 그런 건 있어요.
음.
내 사람만 챙긴다?
음.
내 사람들을 많이 좀 챙겨 가실 거예요, 기유생들이.
음. 음. 음.
그리고 이분들이 사주가 그렇게 없는 사주들은 그닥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음.
왜냐면 부모가, 부모의 덕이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음.
사람의 인도 많으세요, 이분들은.
음.
그렇다 보니까 내 사람들 어떤, 그러니까 내 것만 딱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으셔서 그 틀에서 조금 사시다 보니까 금전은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음. 음.
사주에.
음.
그리고 부모나 뭐 부모, 일신, 형제 이런 분들한테 그래도 도움을 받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음.
근데 이 기유생들이 자기 고집이 있다 보니까 이걸 갖고 와야 될 때는 못 갖고 올 때가 더 많으실 거야.
아. 음.
내 고집을 좀 강, 고집이 강하다 그러죠?
아.
좀 그렇다 보니까 그리고 남들한테 이 지는 거를 못 견뎌 해요.
승부욕이 좀 있구나.
네.
음.
근데 요번 한 해 이제 기유생들 지금까지 이렇게 보시면 근데 좀 이런 분들 있어요. 기유생들. 일부 종사, 이부 종사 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왜냐면은 이제 내가 이거를 내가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아.
상대편들이 지고 싶질 않기 때문에 내 배우자든 내 자손이든 내 부모든 간에 일단 나, 나라는 사람, 주체는 나예요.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지는 것도 싫어하고 부모, 형제, 일신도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으실 거예요, 이분들.
아. 음.
이분들 지금 작년에 상, 이제 작년부터 넘어오는 그 길에요.
음.
오십이 세부터 시작해서 조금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음.
사업이나 좀 이분들 사업적으로 조금 하셨던 분들이 좀 많으실 거고요.
음.
그 다음에 혼자서 이렇게 가시다 보면서 자기 주관이 뚜렷하시다 보니까 사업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좀 많으세요. 내 사업.
음.
그리고 사업을 두 개를 갖고 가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네네. 음. 음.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상반기, 상반기 때부터 그래도 운이 좀 열려서 갔어요.
음.
이분들이. 내가 갖고자 하는 게 조금 들어오는 한 해가 될 것이고요.
음.
인간을 갖다가 조금 내가 이걸 갖다가 인맥을 쌓아야 되겠다.
음.
그러면서도 인맥을 조금 쌓아서 가셨던 분들도 많으시고요.
음.
매매건에서도 이분들이 손해보는 일은 조금 없으셨을 거야. 손해를 봤다 해도 요번에 상반기에 손해봤다 해도 하반기에 또 이걸 가지고 또 돈이 그 갔다가 금전이 또 들어오는 한 해예요.
음. 음. 음.
쉰다섯이.
네. 음.
그래도 가을 나절부터 이분들이 내 손 안에 조금 쥐어서 가라는 소리가 나오고요.
네네네.
네, 그렇다 소리가 나오네요.
음. 아, 그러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선생님 보시기에 어쨌든 하반기에는 조금 더 운이 괜찮아진다 이렇게 보이시는 거죠?
네, 상반기에 못 받으셨던 분들은 하반기를 보시면 좋고요.
음. 음.
하반기에 조금 힘들, 상반기에 받으셨던 분들은 하, 하반기에 조금 약간씩 저물어 가는 듯 하시면서도 또 그래도 갖고 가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음. 아, 그럼 이분 아까 선생님 말씀해 주시기를 조금 내가 너무 많은 것들을 책임지고 내가 다 앞장서서 가려고 하는 게 있다고 했는데, 그럼 이분들 약간 이 닭띠 오십오 세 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집안에 가장이 따로 있어서 내가 가장의 노릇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좀 많았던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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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자기 주관이 또렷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으로서, 그리고 욕심이라는 게 조금 있으셔, 이분들도.
음. 음.
내 주머니에 차는 거는 갖다가 다, 당연한 건데, 남의 주머니에 다 차는 거는 조금 샘들도 많으셔, 이분들.
음. 음. 음.
그래서 저거를 내가 갖고 와야 해. 난 전부, 저거보다 더 잘해야 돼.
음. 음.
이러다 보니까 자기가 가장 노릇처럼 막 그렇게 살고 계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음. 음. 아, 좀 그럼 한편으로는 또 되게 외로웠던 순간도 많았겠네요, 이분들이.
이분들은 외로울 틈이 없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 내가 이거를 하고 있는데 다른 생각이 든다 싶으면 또 다른 거를 가지고 배워서 내 거를 만들어 가시는 그런 성향들을 갖고 계세요.
어. 아. 아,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그럼 많겠네요.
네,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아, 오케이.
기유생들.
어, 그리고 이분들 하반기에 그런 걸 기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돌싱분들도 많고 일부종사 못하는 사람도 많다고 했으니까 하반기에 좀 새로운 배우자랑 새로운 연인에 대해서도 기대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보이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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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반기에 그거를 먼저 갖고 가시다 보면은 이분들이 상반기에 누굴 만났어요?
음. 음.
만났을 때는 재회 뭐 운으로 만났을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제 이분들 하반기부터 상반기에 확 떴어야 돼.
음. 음. 음.
솔직하게 얘기하면 이분들이 상반기에 갖고 와야 돼요, 이거를 다.
음.
그리고 이거를 갖고 와서 하반기에서 이거를 갖다가 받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과일도 그렇잖아요. 새싹을 심어놓고 뭐 벼도 갖다가 뭐 봄철에다가 뿌려놨으면 가을에 수확을 하듯이 이 닭띠분들 기유생들은 봄에 뿌렸으면 가을에 수확을 해라.
음.
그 소리가 나오거든요.
음.
근데 기유생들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요. 하반기를 좀 눌러보세요. 매매건도 마찬가지고 재회연도 마찬가지고 하반기에 그런 운이 또 들어온답니다.
어. 어. 음.
네.
어, 그럼 하반기 어쨌든 우리 이 닭띠분들은 내가 좀 시도해보고 싶었던 게 있고 내가 좀 추진하고 싶었던 게 있다면 과감하게 한번 시도를 해봐도 괜찮다.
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어, 그 결과가 나쁘지 않을 것이다.
결과가 나쁘지 않을 것이다.
아, 오케이. 그리고 이분들 아무래도 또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이 말년의 운기가 좀 어떻게 보이실 것인가.
네.
말년에는 좀 그래도 많이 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
이분들 말년에 가면서도 어려서 뭐 말씀을 드리자면 어려서 힘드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말년에 되게 잘 사시요.
음, 음,
이 닭띠분들이요 또 그런 게 있으세요.
음.
말년에 힘이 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초년에 힘이 들었기 때문에 말년을 자, 갖고 와요.
음. 음.
왜냐면 사람은 자꾸 경험을 하면서 커가잖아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닭띠분들 점점 가면서 말년에는 그래도 괜찮다 소리가 나와요.
음.
네.
음, 아, 좋네요, 선생님. 아, 또 우리 막 닭띠분들 이 영상 보고 많은 용기도 얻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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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 한 해 투자나 매매, 뭐 이제 지금 나라 경기가 많이 안 좋아요.
음. 음.
근데 지금 이제 가을 나절부터 조금 이분들 기유생들 사업으로 조금 번창하실 일이 있고요.
음.
너무 많이 갖다가 벌리지는 마시고요.
음.
그래도 하나하나 내가 이거를 내 거를 흡수를 해가면서 가시는 게 좋고요.
음.
그리고 이거를 갖다 욕심을 내가지고 막 계속 벌리지는 말고 가지면서 내 걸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한 해시다 보니까 조금 그래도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그래도 내가 이걸로 하나하나 짚고 가는 한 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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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또 말씀해 주신 건 아무래도 이게 띠만 보고 말씀을 해주신 거다 보니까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